작업실에 도착했습니다. 짠 해볼까요? 네, 이게 비밀 비밀. 그러면 What's up?
오늘도 촬영이야?
다른 멤버들과 달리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 이유는 재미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정말 일상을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진짜 그냥 리얼 일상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카메라 앞에가 아닌 일상의 지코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이 구역에 모여라! 왔어?
뭐 방송이에요?
아, 내 일상을 밀착 취재한대. 되게 펑키한 느낌으로 쳐줬으면 좋겠어. 해봐, 그냥 일단. 그.
산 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야, 이거보다 좀 더 약간 더 오버해서 쳐줬으면 좋겠어. 확 튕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약간 좀 두꺼워가지고 좀 뭉툭한데 여기는 좀.
어. 아, 오케이. 야, 그럼 그렇게 한번 해줘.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좀 더 빡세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뭐 좀 더 끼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한번 뚱 이렇게 잡아봐.
그 라인 더 오더라고.
아니, 이거 어때요? 둥 슬라이드 하지 말고 그다음에 둥, 둥. 어, 처음에 차라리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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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이렇게. 어. 다시 할게.
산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기타 들어오면 괜찮겠는데? 기타, 기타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반 이상을 작업실에서 보낸 지코 너무 작업에만 몰두하는 건 아닌지 대중분들이 보시기에는 저희가 공백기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는데 저는 이때가 가장 바쁘거든요. 스케줄이 보통 열 시에 끝나면 집에서 씻고 작업실에 도착하면 열두 시가 된단 말이에요. 그 열두 시부터 저는 일을 해야 돼요. 그 열두 시부터 일을 하면 적어도 다섯 시간 이상은 해야겠죠? 그러면 다섯 시 반에 끝난다고 치면 집에서 한 한두 시간 잔 다음에 바로 다시 다 샵 가는 거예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사 분 작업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너무 정신없게 살아서 살이 다 빠졌어요. 이대로 가다간 해골이 될 수도 있어요. My workplace. 어, 먼저 그 작업하고 계셨네요, 바타임 씨. 그걸 지금 생각하는 게 킥이랑 스네어랑 같이 땅땅땅 이렇게 갈지.
아이, 그니까 아,
여기죠. 여기를 그냥 스네어를 가지고, 아, 근데 이건 킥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떻게 보면 바이리듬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공진단.
공진단이 뭐야?
공진단이 몰라요. 엄마가 먹으래. 나의 건강관리 비결. 토끼똥 같은 공진단.
물은 같이 먹어도 되는데 최대한 안 먹는 게 좋아요. 응? 아, 어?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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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죽을 것 같아.
리얼, 이게 리얼이다. 아우, 이거 다 먹어야 돼?
나 이거 지금 집에 이만큼 있어요. 어, 어, 아, 뭐라, 엄마 먹으래요. 어. 제가 공진단을 엄마가 한 오십 개를 지어줬는데 지금까지 한 네 개밖에 못 먹었어요. 피곤한 게 이렇게 사니까 엄마가 무리를 해, 하셔서 그 약을 지어서 줬는데 아, 좀 꾀부리고 있어요, 요즘에. 제가 이제 상상했을 때는 한약을, 한약 한 다섯 개를 이렇게 뭉터기로 이렇게 응고시켜가지고 모형을 만들어서 그냥 먹은, 먹는 느낌이에요. 하나 먹으면 끝장이죠. <laughs> 하나 먹으면 하나로도 끝나요, 그거. 얼마나 만들어 볼까? 자, 이제 시작을 해보자고. A 해도 어느 정도 맞아요. 괜찮죠? 얘 이거 어떻게 부르냐, 라이브 때. 너무 신기해.
잘, 잘 하잖아.
뻔하잖아, 이거 어떻게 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냥. 부장님 이거 나 초안 적은 거 들어보실래요?
음.
토실토실 알밤을 주워서 올 테야.
야, 완전, 완전 센세이션 하겠는데?
오, 다행이네.
어, 다
진짜로.
야, 이거 어떤 거 같냐? 괜찮은 느낌이야? Yes, 좋았어.
아니, 음악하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요한이도 진짜 좋아하고. 만든 거예요.
당연하지.
멜로디가 진짜 좋아요.
작업은 끝났고요. 베이스 녹음이 끝났고 엠알 작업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파타 형은 남아서 계속 작업을 하기로 했을 거예요. 잘했어요. 빠빠이.